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허리를 굽히셨다는 뜻은 중재자, 중보자가 있나 없나 보기 위해서, 중보자가 있나 없나 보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늘에 가만히 계시니까 땅에서 며칠 년 동안이나 4,000년 동안 소식이 없어요. 이상하다. 이 녀석들이 뭐하나. 하여간 가정에 말이죠. 다 일나고 4살, 5살 배기가 가정에 조용하면요, 그 문제 있습니다. 똥 싸지 않으면 오줌 싸 문득 있든가 무엇인가 깨들어가 있든가 라디오 또 이렇게 듣고 있든가 시계 뜯든가 뭐 하여튼 사고 나는 거예요. 어? 애들은 하여튼 걷는 방이고 안방이 마당에서 외짝 그리고 복잡 좀 떠들어야 그 사고 없는 거죠. 이 같은 애가 갑자기 일하다가 보니까 애가 조용해. 에? 사고 난 거예요. 틀림없이 옛날에 우물에 뭐 이건 낭만이 있었습니까? 우물에 빠지지 않았으면 빨래 삶는데 솥에 빠지고 말이죠. 어? 아, 그러니 좀 많아요? 2살 배기가 벌벌 기어가다가 그 빠진 거 있잖아요. 어머니가 부엌에 밤낮 있는데 안방에 부엌에 문 있잖아요. 연길 올라가죠. 앞에 안 보여. 엄마 엄마다 겨내려가다가 솥에 빠져서, 에? 완전히 삶은 다음에 그때 발견한 거 아닙니까? 어? 애가 없거든. 하나님께서도 죄는 진지 4,000년 되는데 이것들이 땅의 인간들이 아무 소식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른 섭리 가운데 일을 하시다가 잠깐 중단하고 이 땅을 볼 때 이러고 보여 있어요. 에? 아, 밑에 볼 때 이러고 봅니까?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고 이렇게 보는 거죠. 허리 굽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재자, 중재, 복덕방 할아버지 같은 중재자, 성경에는 중보자 있나 없나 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시 중재자, 중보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허리를 굽히시기까지 해가면서 이 땅에 하감, 이 땅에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9장 16절부터 19절까지인데 16절 말씀 볼 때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의로 호심경을 삼으시며 뿔을 그 허리에 써서 투구를 삼으시며 보수로 속옷을 삼으셨으며 열심을 입어 겉옷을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대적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그 다음에 이사야 63장 15절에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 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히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여 내 분이 나를 붙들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25일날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뭘 오시냐? 복덕방 중재자 모양으로 중보자로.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천상천하에 한 분밖에 없대. 누구냐? 예수입니다. 그 다음에 갈라디아 3장 19절과 20절 말씀 볼 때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죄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선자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기까지 있을 것이라. 중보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은 하나이시다. 성도 여러분, 중보자는요 사람 표만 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표만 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사람 양쪽을 다 위해서 오시는 분이 중보자라고 했습니다. 세상 중매제 보세요. 중매자가 거짓말 좀 잘합니까? 사실대로 잘 말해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 목사님이나 전도사님한테 결혼 중매하지 말라고 내가 어명을 내렸어요. 얼마 전에. 누구 말 듣고 하지 말아라. 소신껏 내용을 다 알면 중매하되 나의 말 듣고 하지 말라고 말이야.
중보자는 예수님은 하나님 편도 아니고 사람 편도 아니고 하나님과 사람 완전 그렇잖아요. 세상 중매제라든가 그 다음에 세상 중개자들은 다 대가를 받습니다. 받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단돈 엽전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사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사실, 하나님 이 죄 진 거는 천하에 용서 못할 죄지만은 내가 이분을 위해서 희생의 제물, 속죄의 제물, 화목 제물로서 내가 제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 보면은 당장 죽이려고 하지만은 예수님 볼 때 아하, 예수님이 이 아이까지 책임을 지고 있구나 알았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게 되면은 외면해요. 하나님께서는 각자가 다 외면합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를 그냥 땀 흘리고 애쓰고 금식도 해놓고 애쓰고 무릎이 상할 때까지 목구멍이 그냥 피가 마르기까지 침 마르기까지 기도를 간절히 했는데 마지막에 누굴 모셔느냐? 마지막 기도 마실 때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들먹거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할 때는 새끼 오만 가지 죄를 짓고 와서 낯짝 좋다 이 새끼 그래놔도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이름을 들먹거릴 때 그때 알았다고 하면서 그냥 예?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죄를 다 사해주고 여러분의 소원대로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성취, 성통, 응답이 임한다는 것을 <clears throat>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이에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 8장 6절에 그러나 이제 그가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이는 더 좋은 언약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시라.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의 중보래. 하나님 중보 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에 대해서 대성교회 원로 목사 박 목사는 이러고 이렇습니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중보자의 말을 듣고 알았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나님한테 언지를 받는 거예요. 언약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의 더 좋은 언약, 그걸 받기 위해서 오신 날이 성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 9장 15절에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시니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친히 하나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중매자로서 중보자로서 왔다고 히브리 9장 15절에는 기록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그 중보자는 결혼 중매해주면 끝납니다. 세상 사람들은 싸우든지 때리든지 이혼하든지 자살하든지 관계없는 거예요. 붙였을 때까지만 그냥 입에 침 말도록 그냥 중매해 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중재자, 즉 중보자로서의 언제냐? 세상 끝날까지 책임을 지고 내가 중재자 노릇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마태 28장 20절이나 마태 1장 23절 보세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예수님이죠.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했습니다. 이를 번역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했습니다. 천당 갈 때까지, 아니 천국 가서도 세세몽토록 그 중보자 중매자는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위해서 모레 아침에 이 세상에 탄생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겠다. 마태 18장 20절에 말씀했죠. 요한복음 12장 26절 말씀 어때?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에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너를 귀히 여기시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해보다 두려움이 없는 땅 위에서 누가 여러분 때문에 허리를 굽히시고 굽히시고 평생 여러분 때문에, 각자 여러분 때문에 굽히시고 굽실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 누가 있어? 그 사람 어때? 알아서 해. 나 잘 몰라. 이런 인간들만 있는 거야, 이 세상은. 그런데 이 땅에 25일 날 오시는 예수님한테 누가 물어보면은 나 죄 없어. 내 안에서 사람 됐으니 당신 마음대로 데려다 써.
허리를 펴지 못하고 잘 될 때까지 굽히시는 거예요. 언제? 많은 인간들이 과연 다 주를 믿어서 구원받아가지고 천당에 들어갈 때까지는 우리 주님께서 허리를 펴지 못하고 굽히시고 여러분들을 보살피고 여러분을 도와주고 여러분 편이 되셔서 가정의 평안과 평안과 평강과 화목과 사랑이 넘치기까지 돌봐주시는 그 허리를 굽히신 하나님, 즉 예수님, 이번 성탄절을 정말 성탄될 수 있도록 하나님 대성교회 오시되 대성교회 나와 충성하는 내 마음의 구유에 한번 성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 위에 허리를 굽히시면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깊이 성경 신구약 몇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짤막한 시간이지만은 듣는 자로 하여금 깨닫는 성령의 강한 역사의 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지혜로, 사람의 어떤 장대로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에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1990년도 12월 25일 날 참성탄은 전에는 뭣도 모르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임마누엘 하나님, 모든 이름을 다 동원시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탄 축하 예배를 드렸지만은 금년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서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시고 저렇게 눈물로 세월을 지내시면서 누구를 향해서 지금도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나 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해드리는 자라도 없도록 주님 성령께서 강하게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근본 성탄절은 어떤 육신의 물질을 소모시키고 남한테 뽐내고 자랑하고 그런 성탄절이 아니오라 진심으로 허리를 굽히신 하나님 앞에 맨발 벗고 뛰어 달려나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사죄하고 하나님께서 용서를 구하고 사랑을 받고 칭찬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도 주님의 시간입니다. 복되고 거룩한 오늘 주일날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거룩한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성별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올라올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네.